시작부터 압도적인 벽을 느꼈어? 아니면 거의 다 풀었다고 생각했는데 뭔가 진도가 안 나가? 예, 진도가 안 나가요. 이게 작수에서 재수생들이 경험했던 그 느낌입니다. 자, 작수가 정확히 이랬어요. 나는 N은 2 이상이다, 손. 자, 작년에 이거 풀어봤어, 안 풀어봤어? 손은 됐지. 손은 돼서 처음 봤을 때 감상이 어땠어? 처음부터 압도적인 벽을 느꼈어? 아니면 개쉽네 하고 시작했어? 예, 쉽다고 생각하고 시작해요. 왜냐하면 메뉴에 뭐라고 적혀있는지 아세요? 상염색체 독립이래. 서로 다른 세 상염색체라잖아. 아니, 성염색체가 없대요. 다 상염색체래. 아, 그럼 연관이 좀 무서운가? 아, 연관도 없어요. 독립이야. 개쉽잖아. P의 세포 2개, Q의 세포 2개, R의 세포 하나라고 했습니다. P는 다 N짜리고요. 그래도 OX가 좀 어려울 순 있잖아요. 그쵸? 근데 보니까 싱글벙글 하는 거야. 2번 세포 봐봐. 이 새끼 N이야, 2N이야? 2N이라고. 4번 세포 봐봐. N이야, 2N이야? 2N이라고. 이야, 사교육 카르텔 무너지는 소리 여기까지 들립니다. 근데 기쁜 건 딱 어디까지였어? 거기까지였어요. <laughs> 더 이상 진행이 안 돼. 이 논리가 없어서 그래. 이 논리 잘 들어요. 일단 얘가 2N이고 얘가 2N인 건 압니다. 근데 그 다음을 못 본 거야, 사람들이. 자, 얘가 2N이고 얘가 2N이면 얘네들은 절대로 누가 아니야, 당연히. P는 아닙니다. 왜냐면 P는 N이라고 했거든요. 그럼 얘랑 얘는 순서 없이 누구랑 누구야? Q랑 R이에요. 그리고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써놓기만 하고 넘어갔습니다. 절대 넘어가면 안 되는데. Q랑 R의 관계성을 봐야지. 얘네 둘은 어떤 관계야? Q랑 R은 부모와 자식입니다. 순서는 모르겠지만 얘네들은 부모와 자식이야. 부모 자식은 절대로 2, 0이 아니에요. 자, 여기가 0이니까 여기는 절대 뭐가 아니야. 그럼 몇이야? 1. 여기가 0이니까 여긴 절대로 2가 아니야. 몇이야? 1. 여기가 0이니까 여긴 절대로 2가 아니야. 몇이야? 1이 확정됩니다. 이해가 돼요, 안 돼요? 돼요. 자, 나머지 세포들 당연히 N이겠어요? 2N이겠어요? 당연히 다 N짜리겠죠. 애초에 P는 2N이 있지도 않습니다. 자, 그럼 얘는 동그라미 3개니까 다 X일 거거든요. 자, 이렇게 3개 서로 대립이야, 대립 아니야? 대립 아니겠죠. 그리고 당연히 이 010 트리오 새끼들 서로 대립이겠냐? 아니죠. 얘랑 얘도 아니고 얘랑 얘도 아닐 거 아니야. 그러면 얘랑 얘도 아니고 얘랑 얘도 아니고 얘랑 얘도 아니고 얘랑 얘도 아니면 누구랑 대립이야? 미음. 그래서 얘네 둘이 대립이야. 여기가 1이니까 여기는 1. 여기가 0이니까 여기는 2. 이해가 돼요, 안 돼요? 됩니다. 여기가 x니까 여기는 5. 동그라미 3개면 충분하죠?
이해가 돼, 안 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대립이야, 대립 아니야? 여기도 x, 여기도 x니까 아니겠죠? 그럼 얘랑 얘랑 대립, 얘랑 얘랑 대립. 여기가 5니까 여기는 x, 여기가 0이니까 여기는 2, 여기는 1. 여기가 0이니까 2, 1이니까 1, 0이니까 2. 나머지는 여기랑 대조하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해가 돼요, 안 돼요? 돼요. 결국 이거야. 결국에는 세포 가계도라는 문제 자체의 핵심이 뭐라고? 부모 자식은 2,0이 아니다. 이게 핵심이라고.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알겠습니다. 이 문제를 못 푼 사람들이 왜 못 풀었겠어요? 이걸 못 풀었을까? 이거 대립 아니다, 대립이다, 이걸 못 풀었을까? 아니야. 오프닝을 못해서 못 푼 거야. 일단 풀이가 시작만 되면 빠르다 느리다의 차이뿐이지 누구나 풀어요. 그냥 시작을 못해서 못 푸는 거지. 근데 시작점은 정해져 있다고 결국에는. 내가 이번 수업에 한 40번 말합니다. 시작점은 뭐다? 사람 두 명을 잡아. 얘네들의 관계는 부모 자식이다를 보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배우는 단원 이름이 뭐니까? 유전이니까. 유전이 뭔데요? 자식이 부모를 닮는 거. 이해가 돼요, 안 돼요? 됩니다. 간단하죠? 자, 다음 단원으로 넘어가겠습니다.